과거의 역사를 통해 현재를 돌아보는 역사 평행 이론. 날카로운 역사 인식으로 우리 사회를 분석하는 기자, 한국일보 김광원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프로야구 무관중 경기 이어지고 있죠. 이걸 이제 홈 관중, 뭐 집에서 치킨, 맥주 드시면서 보는 홈 관중이라고 하던데, 천구백구십 년에 우리나라 프로야구에서 관중 없는 경기가 선언된 적이 있었다고요? 그때는 왜 그랬습니까?
어, 약간의 알코올과 관중들의 넘치는 열정이 문제였습니다.
술.
예, 그 팔, 구십 년대 야구장에 사건 사고가 많았습니다. 팔십육 년에 선수단 버스에 불을 지른 사건이 있었고요. 팔십팔 년에는 야구장에서 한 명이 죽고요.
어.
스무 명이 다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 말씀하신 구십 년에는 여섯 번의 폭력 사태 끝에 결국 관중 없는 경기 선언이 나왔습니다. 실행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저런 선언이 나온 건 사실입니다.
어, 술과 관중들의 넘치는 그 열정 때문에 이런저런 사건 사고들이 있었네요.
예, 예.
사실 야구 팬들 중에는 지금도 경기보다 응원이 재밌다. 뭐 노래하고 춤추고 응원도 요즘은 각양각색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응원이 훨씬 더 재밌고 현장 분위기 즐기는 분들이 많은데 프로야구 초기에는 좀 부정적인 모습이 많았네요.
예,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지금의 응원 문화는 이천 년대 초반에 자리를 잡았다고 하거든요.
네.
그 응원 문화를 멀리 가면 관객과 공연자가 함께 섞여서 놀았던 마당놀이가 기원이다, 이라 할 수 있겠지만, 야구만 놓고 보면 관중의 과도한 에너지를 응원으로 풀려는 의도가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응원을 어, 문화로 승화시킨 셈이죠.
네.
에너지 넘치는 응원 문화 덕분에 요즘 말하는 소위 배트플립도 시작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열렬하게 응원하는 관중을 보고 있으면 힘도 나겠지만 선수들이 뭔가 두렵기도 할 것 같습니다. 관중이 제일 무섭고 그 다음이 상대팀이겠죠. 그래서 응원에 부응하는 차원에서 빠던을 거부할 이유가 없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빠던. 그러니까 빠던이 빠다 던지기죠. 소위 말해서.
그렇죠.
<laughs> 양준혁 씨가 이 빠던의 아버지로 통하고 있죠.
예. 예, 예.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양준혁 이전에 빠던의 토대를 마련한 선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만수 전 에스케이 감독입니다. 그 이만수 하면 뭐, 뭐보다 최초의 사나이라는 수식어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죠. 한국 프로야구 일 호 안타, 일 호 타점, 일 호 홈런, 최초 백 호 홈런, 최초 이백 호 홈런, 최초 트리플 크라운 기록, 그리고 좀 특이하게 메이저리그와 라오스에서도 최초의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어, 네.
근데 이분이 열정이 넘쳤어요. 별명이 헐크죠. 저는 체격이 별로 크지도 않은데 왜 헐크일까 생각하는데 체격 때문이 아니고요. 소리를 우렁차게 워낙 잘 질러서 헐크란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만큼 에너지가 넘쳤습니다.
예, 덩치가 크거나 막 근육이 많아서가 아니라 소리를 우렁차게 잘 질러서.
예.
<laughs> 워낙 이분이 중요한 선수라서 그 넘치는 에너지가 전체적인 분위기에도 영향을 좀 미쳤을 것 같아요.
예, 그 양준혁 씨가 빠던의 아버지라고 했는데 이 선수도 이 감독님이 선수로 뛰었던 팀에서 나왔잖아요. 저는 그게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만수 감독의 선수 시절 영상을 보면요, 빠던은 저리 가랍니다. 홈런을 치고 펄펄 뛰면서 이제 하는 모습을 보면 한마디로 천진난만 그 자체거든요.
네.
메이저리그 선수들은 홈런 치고 나면 막 메-, 베이스를 돌면서 묵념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번엔 두 팔을 높이 들고 펄, 펄쩍펄쩍 뛰고, 어, 그래서 사구를 많이 맞았습니다.
<laughs> 세레모니가 너무 화려하니까 보복성 사구 맞은 거죠. 상대팀도 열 받는 거죠.
그렇죠.
<laughs>
관련 기사도 있습니다. 근데 기사 제목보다 부제가 보니까 투수들의 표적 일 호, 도로 사상 최초 백사 구 돌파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그게 모르긴 해도 양준혁 선수가 이만수 전 감독을 보면서 아, 만수 형님 홈런, 홈런 세레머니에 비하면 빠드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감독이 안타나 홈런만큼 이런 부분에서 한국 야구에 기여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후배들이 강렬한 개성을 발휘할 여지를 만들었다는 면에서 이 공로를 인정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생각해보면 코치로서의 실력을 메이저리그에서 처음 인정받으셨는데 또 이분의 세레모니와 깊은 연관이 있는 빠던도 또다시 메이저리그에서 인정을 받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대단한 분입니다.
그 우리나라와 메이저리그에서 빠든에 대한 태도가 사뭇 달랐잖아요.
네.
그 이게 이유를 생각해보면 무엇보다 미국은 필적할 만한 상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가대항전 자체가 별 의미가 없죠. 그래서 자기들끼리 조심하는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은 야구 혹은 스포츠 전체를 통틀어서 숙적이 있습니다.
일본.
일본이죠.
예.
예.
<laughs>
어느 외신을 보니까 빠드는 열정을 표현한 수단이다, 혹은 패기를 보여주는 것, 이렇게 이야기하던데 한국 야구 열정과 패기의 상당 부분이 한일전에서 기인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천구백사 년에 우리나라에 처음 야구가 전해질 때부터 일본은 철천지 라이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십이 년에 일본 원정에 나섰잖아요. 그때 당시 일본 언론에서 조선팀은 마치 전쟁터에 나가는 병사와 같았다 이런 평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제강점이 시작되는 시기니까 정말 죽을 각오를 하고 싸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정말 그 경기만큼은 이겨야 한다. 예, 죽더라도 이겨야 한다라는 각오였을 것 같고, 야구를 소재로 한 와이엠씨에이 야구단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에서도 일본과의 대결이 가장 중요한 대목이었어요.
예. 그렇죠. 마지막에 홈런 치고 그렇게 나오죠.
네.
근데 이 영화가 나온 시점도 묘합니다. 이천이 년이거든요.
월드컵.
예, 이천이 년 월드컵도 사실 일본과의 성적 경쟁 때문에 응원에 불이 붙은 거거든요.
네.
우리가 너무 잘하면서 좀 심해졌지만 근본은 한일전이었습니다.
맞아요. 성적도 그렇고 응원전도 그렇고 일본을 압도했었죠, 우리가.
그렇죠. 야구뿐 아니고 사실 한국 스포츠에 내재된 거대한 에너지 혹은 동기는 일본보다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laughs>
뜨거운 관중 응원 그리고 열정과 패기의 상징인 빠던을 인정, 인정하는 분위기에는 분명 이런 부분이 강하게 작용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저는 또 빠던이 주목받은 것과 함께 이천이십 년은 한국 야구라는 단어의 의미가 바뀐 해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 한국 야구가 예전에는 한국에서 하는 야구였죠. 근데 이제는 한국 스타일의 야구를 뜻하는 단어가 됐습니다. 어, 이를테면 축구 종가는 영국이죠. 그런데 브라질, 스페인, 이탈리아 등은 종가 못지않은 브랜드를 구축했습니다. 스페인의 티키타카, 이탈리아의 수비축구 이런 것처럼 야구 종목에서는 한국 야구가 독특한 브랜드를 형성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비교 대상을 찾기 힘든 열정과 패기, 그리고 파울에도 배트플립을 하는 흥넘치는 한국 야구가 아시아와 유럽까지 예, 수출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또 사정을 좀 달면 이 최초의 사나이 이만수 전 감독이 라오스에 열심히 야구를 전파하고 있죠. 근데 라오스 선수들은 야구를 야구라고 발음한다고 합니다.
오.
라오스에서 전파되는 야구는 분명히 열정의 한국 야구입니다.
배트플립, 소위 이 빠던 열풍이 야구의 본고장을 집어삼킨 것을 시작으로 우리 응원 문화도 좀 아이돌 공연처럼 최고의 히트 상품으로 전 세계에, 예, 라오스를 포함해서 전 세계에 자리를 잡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좀 빨리 관중들이 가득 찬 야구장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오늘 말씀 들으면서 아, 그 야구장 가서 경기 좀 즐기고 싶다, 신나게 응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이만수 감독님도 야구 선구자로서 최초의 기록을 훌륭하게 성공시키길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국일보 김광원 기자였습니다.